안녕하세요, 최호섭입니다. 카메라 이야기 하고 있는데요. 네, 앞에 이제 올림푸스 이야기를 먼저 일부를 했고요. 두 번째 이야기는 네, 그래서 카메라 시장이 정말 가라앉고 있는가 라는 <laughs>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이거 이야기하려고 준비하다 보니까 옛날에 쓰던 카메라들이 막 생각나서 막 주저리주저리 꺼냈더니 <laughs> 정말 되게 궁상맞게도 카메라 굉장히 많이 나왔습니다. <laughs> 서랍에 어딘가 다 숨어있던 건데, 네, 오랜만에 다 켜서 켜지지 않는 것도 있고 뭐 그렇습니다. 작동은 할 거예요. 충전만 하면은. 제가 디지털 카메라 사서 사진 찍기 시작한 지가 한 이십, 한 이 년 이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오랜 시간이 <laughs> 흘렀고요. 그 사진의 대부분은 이제 거의 디지털로 찍었죠. 중간에 필름 카메라도 몇 번 있었고 뭐 라이카도 사보고 했었는데, 네, 결국에는 디지털이 대세가 된 거는 뭐 당연한 일이고요. 시장이 그만큼 빨리 변했어요. 이런 거 쓰다가 이제 다음에 샀던 게 이런 디에스엘알 카메라였고요. 이거는 정말 제가 한 십 년 가까이 굉장히 잘 썼거든요. 이걸 쓰다가 중간에 이걸 잠깐 샀는데 <laughs> 문제 올림푸스인데, 그러다가 이제 이 미러리스를 쓰다가 이 full frame 미러리스로 넘어갔죠. 그러다가 이제 작년에 이런 네, 에이피에스-C지만 네, 그래도 뭐 화질 이런 것 때문에 이런 카메라도 사보기도 했어요. 그래서 여전히 뭐 저 같은 사람들은 카메라 이것저것 관심도 많고, 그런데 시장이 점점 뭐 사라진다, 뭐 디지털 카메라 없어질 거 아니냐, 뭐 이런 이야기들도 하고요. 뭐 결국에는 시대를 따라잡지 못하는, 어, 구닥다리 기술들이 뭉쳐서 네, 이 디지털 카메라 시장은 뭐 서서히 사라지고 없어질 거다, 이런 어떻게 보면 좀 과격하고 좀 무서운 이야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정말 디지털 카메라 사라질까요? 네, 저는 뭐 사실 그렇게 보지 않기 때문에 이 이야기를 시작한 거고요. 사실 스마트폰과 경쟁이 굉장히 크죠. 어, 제가 쓰고 있는, 네, 가장 메인으로 쓰고 있는 바로 이 아이폰 일레븐, 네, 프로 맥스인데 사진 굉장히 잘 나오죠. 정말 카메라 아쉽지 않을 정도로 잘 나오고, 뭐 인물 사진, 이런 배경에 날아가는 이런 사진들도 재밌게 찍을 수 있을 정도로 잘 나오면서도 화질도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이건 이제 픽셀이거든요. 근데 이거 딱 쓴 지 딱 일 년 됐네요. 네, 픽셀 쓰리에이인데 렌즈 하나로도 굉장히 화질 좋고요. 또 에이아이 인공지능 기술로 뭐 사진을 잘 매만져서 정말 이거는 그냥 막 찍어도 이거대로 또 사진이 굉장히 잘 나와요. 이 스마트폰만 가지고 다녀도 뭐 여행 사진, 뭐 어디 가서 뭐 찍는 기록 사진 이런 걸로 네, 크게 아쉽지 않은 거는 사실입니다. 그러면 이제 카메라 없어도 되냐? 그렇진 않아요. 네. 어, 스마트폰 카메라 화질이 올라올수록 사진에 대한 욕심이 좀 더 생기는 것 같고요.
그래서 아, 조금 더 좋은 사진, 잘 찍은 사진 이런 걸 얻기 위해서 아, 결국에 또 카메라를 써야 되는구나 라는 생각을 굉장히 많이 하게 돼요. 물론 이렇게 뭐 이런 영상이나 제가 뭐 일로 찍는 사진들도 있지만 일상에 대한 것들도 결국에는 네, 뭐 스마트폰이 만들어주는 거 충분히 굉장히 좋지만 결국 사진이 남겨주는 거는 뭐 그중에 의미 중에 하나는 기록이고요. 그 기록이라는 거는 결국에 뭐 해상도, 해상력 이런 문제들도 들어있거든요. 아이폰이 사진이 엄청 잘 나온다 라고 할 때가 뭐 아이폰 사, 뭐 포에스 뭐 이럴 때였잖아요. 그때 뭐 비교가 자, 자체가 안 됐었죠. 그때 찍은 사진도 보면 아, 이 정도면 디지털 카메라 필요 없다 라고 다들 얘기했었거든요. 근데 그 사진들 지금 보잖아요. 그러면은 하, 이거는 정말 옛날 똑딱이 같구나 이런 느낌이에요. 물론 그 당시에는 좋았겠지만요. 그만큼 카메라, 뭐 사진 기술이 점점 더 좋아지고 있다는 이야기거든요. 물론 계속 좋아지고 있죠. 지금 나오는 뭐 아이폰 십일에 들어가는 뭐 diffusion 같은 기능도 보면 찍고 나서 보면 야, 이거는 정말 기가 막힌다 라고 이야기는 해요. 그리고 인물사진 같은 경우도 디에스엘알 카메라를 굳이 들고 다니지 않아도 될 정도로 예쁘게 배경을 날려주고, 물론 그 중간에 좀 뭉개지는, 의도와 다르게 깨지는 부분들이 있긴 하지만 대부분의 상황에서 굉장히 캐주얼하게 아주 즐겁게 좋은 사진을 담을 수 있어요. 그래서 디지털 카메라 시장이 <laughs> 변화하고 있는 거겠죠. 그래서 이런 똑딱이 시장은 사실 거의 없어졌고요. 지금 작은 카메라 중에 이름이 입에 오르내리는 거는 뭐 소니 알엑스 백 이런 정도밖에는 없는 것 같아요. 그 알엑스 백도 사실은 센서 크기가 뭐 일 인치대로 굉장히 크고 카메라 자체가 굉장히 작으니까 뭐 스마트폰을 보완한다기보다는 그냥 사진만 찍는, 뭐 영상만 찍는 뭐 그런 카메라 용도로 휴대성까지도 갖추고 있는 뭐 그런 몇 안 되는 제품으로 자리를 잡고 있는 거죠. 근데 그런 특수한 상황이 아니라면 네, 그냥 일상 기록은 스마트폰으로 사실 충분한 시대가 됐습니다. 네, 그러면은 카메라가 없어지는 게 맞나, 네, 이제 이런 것들 필요 없는 거 아니냐 라고 할 수도 있는데 뭐 사-, 사실 그렇게 보지는 않고요. 애초에 카메라 시장이 이만했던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이런 카메라를 이구지구 메고 다니면서 아, 나는 이렇게 사진을 찍고 싶어 라고 하는 시장이 이 정도였던 거죠. 그 우리 필름 똑딱이 카메라도 있죠. 줌 카메라 이런 것들. 네, 그런 조그만 카메라들의 시장을 컴팩트 디지털 카메라가 가져갔었던 거, 그걸 이제 스마트폰이 그대로 다 흡수해 가고 있는 상황인 거죠. 그리고 이런 전문가 시장은 물론 커지긴 했지만 네, 디에스엘알 카메라까지 들고 다니면서 사진 찍어야 되겠다라고 마음 먹으시는 분들, 그런 시장은 네, 이미 정해져 있었던 거고, 그건 그거대로 성장은 했지만 중간에 허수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뻥 터졌던 시장이 시기가 있었던 거죠. 그 한 십 년 정도 된 거죠. 디에스엘알 전성기 한 이천오 년에서 한 이천십 년, 네, 그 정도가 절정이었던 것 같아요. 그때 정말 길에 나가면은 모두가 디에스엘알 카메라를 들고 다녔었고, 네, 모두가 모델이던 <laughs> 시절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사실은 지금 제 정상 궤도를 찾아가고 있는 단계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그럼에도, 어, 디지털 카메라가 사람들의 불만을 계속 사는 이유는 뭘까요? 저는 이 크기는 사실 아니, 아니라고 생각해요. 저는 좀 무거워도 들고 나가면 결국에는 아, 배신하지 않는다라는 생각은 확실히 하고 있는데, 그럼에도 항상 아쉬운 건 뭐냐면, 지금 아이티 기술 굉장히 빨리 발전하고 있는데 그런 것들을 거의 다 받아들여주지 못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뭐 특히나 좀 보수적인 일본 회사들이 이 카메라 시장을 이끌어서 그런 것 같긴 한데, 네, 이게 아마 미국 기업들이 카메라를 만들었으면 또 우리나라에서 만들었으면 조금 다른 접근이 많지 않았을까 싶어요. 이거는 굉장히 많은 분들이 이미 사진 전문으로 하시는 분들이 다 이야기하시잖아요. 스마트 카메라 나와야 된다. 여기 카메라 안에서 찍고 바로 여기서 띡띡띡 눌러서 포토샵, 라이트룸 이런 작업하고, 또 그냥 사진 찍고 따로 연결할 필요도 없이 그냥 찍은 사진이 클라우드에 올라가고 공유되고, 여기서 바로 카톡으로 보내고, 여기다 유심도 받고, 뭐 그런 식으로 좀 기계적인 것보다도 전자적인 부분에 좀 강조가 됐으면 좋겠다라는 얘기들이 굉장히 많은 거죠. 그런 강화 분명히 필요하고요. 더딘 것도 사실이에요. 그래서 이 후지 카메라도 보면은 이제 사진 찍고 이 안에서 디지털 현상이라는 이름으로 필름을 선택하고 뭐 색감을 보정, 후보정을 해서 간단하게 뽑아낼 수 있는, 네, 그런 기능들이 들어가 있는데, 그런 게 굉장히 사진에 재미도 주기도 하고요. 이 카메라 재미도 주는데 그런 걸로 조금 더, 어, 전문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뭐, 뭐 비스코라든지 라이트룸 모바일 이런 것들처럼 그런 정도의 보정 기술들이 분명히 카메라에 더해질 수 있거든요. 그런 게 좀 더해지면, 예, 카메라 쓰는 재미도 좀 늘어나고, 음, 그렇지 않을까 싶긴 해요. 물론 그게 대중화로 연결되진 않을 거예요. 하지만, 어, 적어도 지금 사람들이 편의성 때문에 사진 찍고 공유해 주기가 굉장히 어렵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편의성에 대해서 불만을 가지고 디지털 카메라를 떠나는 그런 수요는, 어, 줄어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어, 시대가 변하고 있고요. 사진과 카메라가 이제 같은 의미가 아닌 거죠. 사진을 찍기 위해서 카메라를 들어야 된다라는 거는 굉장히 오랫동안 백 년 가까이 이어져 온 뭐 어떻게 보면은 상식이라면 상식인데, 지금 이제 그게 무너지고 있는 거죠. 그리고 여러 가지 뭐 컴퓨터에도 사실 카메라가 들어갔었던 적도 있었고, 태블릿에도 카메라 들어가지만 사실은 지금 카메라의 가장 큰 비중은 분명히 이제 스마트폰이고요. 또 그걸 뭐라고 할 수 없는 게, 뭐 화질이 떨어져라고 할 필요가 없는 게, 사진을 찍는 것도 스마트폰이지만 그걸 소비하는 것도 결국에 스마트폰이거든요. 그러니까 그 정도 안에서 해결될 수 있는 어, 시장이 확실히 자리 잡은 거고요. 그런 생태계, 사진의 유통 생태계가 이제 자리를 잡았다는 거는 무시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인 거죠. 그럼에도 카메라는 확실히 이제 카메라만의 시장이 있고요. 그 다음 시장을 공략을 해야 되는, 준비를 해야 되는 그런 시기가 아닌가 생각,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뭐 후지 카메라가 요즘에 좀 주목받는 이유도 사실 그런 부분이고요. 판형 같은 것도 어 뭐 풀 프레임보다 더 중형으로 가져간다, 뭐 이런 의미도 있고요. 소니도 보면은 집적도 굉장히 높여서 어 중형 카메라를 넘볼 정도로 뭐 육천만 화소 이런 카메라들이 뭐 쑥쑥 나오기 시작했고요. 캐논도 이번에 뭐, 뭐 팔 케이를 찍을 수 있는 뭐 그런 뭐 이오에스 알 파이브 뭐 이런 제품들 내놓겠다라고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완전히 하이엔드 시장, 고성능 이런 쪽으로 너-, 전문가 시장으로 넘어가는 거죠. 그러니까 딱 필요한 특징들 명확히 잡아서 그거에 있어서는 아, 우리가 전문성을 가져갈 거다라는 거예요. 이거는 사실 뭐 팔 케이, 에잇 케이 영상을 뭐 갤럭시 에스 이십 이런 걸로 찍을 수 있다라고 하지만 팔 케이 시장은 스마트폰으로 찍는 시장이 사실 아니거든요. 갤럭시 에스 이십도 <laughs> 그 세일즈 포인트가 너무, 너무 과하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팔 케이를 찍고 볼 수 있는 걸 갖춘 사람이 얼마나 될 거며, 그거를 설령 찍는다고 해도 스마트폰 카메라로 찍을까요? 그건 또 전문 카메라가 필요한 시장, 분명히 그 시장이거든요. 그래서 카메라가 가야 될 시장도 스마트폰 카메라가 따라오지 못하는 그런 시장을 이끌고 나가줘야 된다, 뭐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네, 여전히 저는 카메라 굉장히 좋아하고요. 카메라로 찍은 사진들 차곡차곡 이제 클라우드에 <laughs> 담아두고 있는데, 네, 그 과정 자체가 굉장히 번거롭고, 지금 와서 보면은 네, 사진을 찍고 메모리 카드를 뽑아서 컴퓨터에 옮긴 다음에 그거를 뭐 변환을 하던지 보정을 하고 그걸 다시 클라우드에 올려서 공유해야 되는 그 과정은 그 필름 현상하는 수준의 번거로움이라고 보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좀 줄일 수 있는 요소만 생기면 네, 충분히 즐겁게 사진 찍을 수 있을 것 같고요. 뭐 지금, 지금 카메라 시장이 뭐 급 나누기라든지 뭐 기술을 아꼈다가 나중에 써야지 뭐 이런 <laughs> 상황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좀 천천히 가는 건 좋아하지만 지금은 좀 빨리 달려줘야 되는 시기라는 생각을 좀 해보고 있고요. 네, 카메라가 사라지지 않았으면 좋겠고 그, 그 가치는 분명합니다. 네, 기록물로서의 가치도 분명하고요. 나중에 지나고 나서 보면 그 차이는 점점 점점 더 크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카메라 너무 미워하지 마시고요. <laughs> 네, 잘 쓰시면 네, 기록물로서도 뭐 예술이든 취미 활동으로도 좋은 영역이고요. 네, 카메라 시장이 다시 좀 재미있어졌으면 좋겠어요. 네, 이거 단적으로 딱 얘기를 해보면 제가 카메라를 한 거의 칠, 팔 년 동안 안 샀던 적이 있었거든요. 그때 어떤 느낌이었냐면, 아, 이제 다 왔구나, 뭐 풀 프레임이고 이 정도면은 더 이상 카메라 안 사도 되겠다 라고 해서 제가 마지막으로 샀던 카메라가 원디에스 마크 투였었거든요. 그걸 사고 나서는 아, 더 이상 뭐 필요 없구나, 그냥 내가 원하던 카메라의 끝은 여기다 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그러다가 알파 세븐을 보면서 아, 이게 완전 다른 세상이 있구나, 이게 디지털로 넘어오는 완전 다른 시대의 카메라구나 라고 느꼈어요. 그건 이제 반도체, 센서, 그러면서 또 동시에 광학계에 대한 발전도 있었고요. 그 두 개가 맞아떨어지면서 새로운 시대의 카메라를 만들어내면서 저한테는 사진 찍는 재미도 좋고 그 시기에 저 개인적으로도 굉장히 중요한 기록들을 네, 많이 남길 수 있는 기회가 되면서 어, 카메라가 굉장히 소중한 기기구나 라는 생각을 꾸준히 해왔었고요. 그런 경험들을 좀 더 많은 사람들이 할 수 있으면 좋겠어요. 일상에 대한 기록들, 스마트 카, 스마트폰 카메라가 남겨주는 거 굉장히 중요하고 고마운 일이고요. 또 거기에 부가적으로 디지털 카메라로 조금 더 좋은 결과물을 남길 수 있는, 네, 그런 문화들이 좀 균형이 자리 잡혔으면 좋겠어요. 뭐 스마트폰이 너무 더 좋아져서 나중에 이게 디에스엘알을 대체할 수 있는 정도 화질, 절대 그거는 아니고요. 이건 이거대로, 저건 저거대로 두 가지 같이 쓸 수 있는, 사실 옛날, 옛날에는 이거랑 이걸 같이 쓸 수는 없었잖아요. <laughs> 근데 적어도 이제 이건 안 가지고 다녀도 이거 이상의 화질이 이제 이런 조합으로 나올 수 있다라는 거는, 네, 카메라 또 사진 입장에서 저는 굉장히 좋은 발전되는 상황인 것 같고요. 그만큼 사진에 대한 관심도 또 높아지면, 네, 또 다시 취미로 사진 하시는 분들 늘어날 거라고 생각하고 카메라 기술도 그만큼 더 좋아질 거라고, 네, 기대 생각해 봅니다. 네, 카메라 얘기 좀 복잡했는데요. 근데 저는 지금도 또 카메라, 렌즈 이런 거 사고 싶은 것들이 가슴 한켠에 <laughs> 계속 부글부글 끓어오르고 있어요. 이런 것들을 계속 계속 좀 카메라 시장이 자극해줬으면 좋겠고요. 더 많은 사람들을 자극해서 시장이 오래오래 재밌게 잘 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네, 카메라 얘기 길었는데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